받아놓고 나서 한참 있다 뜯었는데 벌레가 생겼어요 라든지, 이게 프랑스에서 벌레가 들어갔다 하면은 모든 저희 고객분들이 만약에 벌레가 생겼다 라고 하면은 바로 즉시 사진을 찍어서 재료상이 됐던 저한테 됐던 보내주시고, 그리고 이십오 킬로그램 보관 어떻게 하냐고 여쭤보셨는데, 베이커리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소진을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가정에서는 사실 일 킬로그램짜리가 애매하거든요. 일 킬로그램는 반죽 하나 치기도 참 애매해요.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그렇게 사셨으면은.
안녕하세요, 덴총입니다.
안녕하세요, 홍 대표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직전 영상을 좀 보세요.
<laughs>
아, 그 빵을 먹으면서 찍으면서 그 전에 약간 지쳤었는데 살아났어.
음. 와, 좋아.
사람이 부활했어.
음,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어.
아, 오늘 아침 샐러드밖에 안 먹었는데 아, 살아났어요. 오늘 또 홍 대표가 아, 댓글 대응 영상.
아, 이게, 이게 댓글 쓰기가, 아, 좀 애매하더라고.
저희가 두 개가 있는데 댓글 할 게, 하나는 소분해서 파는 데서 벌레가 나왔다.
음, 음.
소분해서 파시잖아요.
네.
그 두 분 있으시죠? 한 분은 서울 쪽에 계시고 한 분은 부산에 계시고.
네, 소분은 서울에서만.
소분은 서울에서만 하고, 소분된 걸 샀는데 안에 벌레가 있었다.
네. 사실 이제 그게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사실 저희 제품이 회전이 되게 빨라요. 한번 들어오면은 저희가 한 달 안에 다 판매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벌레가 문제가 생긴 적이 거의 없어요. 문제가 생긴 적이 저희가 한 두 번 정도 있는데, 그게 이제 보관하면서 받아놓고 나서 한참 있다 뜯었는데 벌레가 생겼어요 라든지, 이게 프랑스에서 벌레가 들어갔다 하면은 한국에 도착해서 저희가 도착하자마자 팔레트에 있는 걸 포장을 벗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위에 벌레들이 돌아다녀요. 뚫고 나와서. 아니면 이제 포대를 뜯자마자 안에서 나방이 막 확. 예전에 레물랑 당뚜안 했을 땐 그런 일 비일비재했어요. 한국에서 생겼다 하면은 그러려면은 받고 나서 저희 창고에서는 저희는 항온항습 창고를 쓰고 이런 해충 방지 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별로 없긴 하지만, 만약에 생겼다 라고 하면은 벌레가 엄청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한두 마리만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아, 왜냐면 쌀벌레도 왜 그 안에 하나 생기면 이렇게 우르르 생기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거기 만약에 벌레가 나왔다, 그 안에서 생긴 게 뭐 소분할 때 문제거나 이러면 그 안에서 벌레들이 자생해가지고 증식을 했을 테니까 많이 나와 정상이다.
우르르 나와요. 순식간에. 음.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서울 쪽 재료상은 일주일에 두 번씩 물건을 받으러 와요. 계속 회전되고 그 안에 쌓아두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는 유기농 밀가루를 전문적으로 파는 곳이라 해충 방지나 이런 습조절이나 이런 것도 되게 잘 돼 있고, 소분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뜯어서 이제 스쿱으로 떠서 집어넣는데, 밀봉 봉투에 이제 넣, 넣을 때 벌레가 있으면 안 보일 수가 없거든요.
컵으로 떠서 하나하나 이렇게 수작업으로 하니까.
그쵸. 수작업으로 하니까. 기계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공간도 이게 깨끗, 그러니까 깨끗한 대로 돼 있을 거 아니에요.
따로 되어 있죠. 네. 일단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게, 딱 받자마자 뜯었는데 생겼다 그러면은 사실은 그쪽에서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뭐 쓰다 보니까 생겼다라고 하면은 아, 그건 되게 애매해요.
쌀 사놓고 놨을 때 처음에 쌀벌레가 없었다가 나중에 다시 습해지고 이럴 때 쌀벌레가 우르르 생긴 거랑 비슷한 현상일 수 있다는 건 거잖아요.
그렇죠. 그럴 수도 있고, 레물랑 당뚜안 했을 때는 이런 경우가 몇 번 있긴 했었는데, 밀가루 안에는 벌레가 없어요. 근데 겉에 봉투나 이런데 그 입구 쪽에 이렇게 벌레들이 이렇게, 이렇게 매달려 있다가 봉투를 뜯으면서 같이 들어가면서 위에만 한 마리 혹은 두 마리 이렇게 들어간 적은 있었거든요. 근데 이분은 일 킬로그램 소분이라 그런 일은 없었을 것 같고, 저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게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걸 알아야 저희도 대처를 하니까.
제가 여기서 궁금한 건 벌레가 나왔다, 사진을 찍어서 이런 거 나왔어요 라고 보여줬다.
네.
그럼 대응해 주십니까?
아, 그럼요.
벌레가 나온 것 자체는 애매할 수 있다. 없을 것으로 추정되지만 소분한 업체에서 들어갈 확률은 매우 적을 것 같다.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지만 그거는 그 벌레를 사실 봐야지 알 수 있고 그 전반적인 밀가루 상태를 봐야지 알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앞으로 만약에 생긴다면 찍어서 알려달라.
그쵸. 배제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쵸. 그쵸. 그,
그러면 그 이후에 사후 조치를 하든지 뭐 포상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쵸. 아, 그럼 당연하죠.
어, 그러니까 그런 조치를 취-, 취할 거니까. 근데 이제 아마도 가능성이 희박할 거다.
네.
소분하는 과정에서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뭐 집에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공간이 다 있고 전문 업체고, 전문 업체가 아닌 사람이 혼자서 소분해서 파는 사람이 있을 수는,
만약에 뭐 홈베이커가 사서 뭐 우리 그 소분해서 이렇게 팔게요 하면은 사실 거기까지는 저희가 어떻게 핸들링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자기가 그냥 포대에서 사는 게 아니라 재료상 링크는 밑에 글 있는 데다가 써놓을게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사시는 것만큼은 안전하게 믿을 수 있다. 그 재료상한테서 큰 거로 많이 사가지고 개인적으로 소분해가지고 인스타에서 팔고 이런 사람들한테서 하는 거는 사실 뭐 그거에 대한 품질까지는 보장을 현실적으로 해주기가 힘들고,
그쵸. 근데 이분이 뭐 만약에 저희 재료상한테 사셨다면은 뭐 사진이 있으면 좋고요. 아니면 어떤 모양의 벌레였다고만 알려주시면은 체크를 해볼게요.
이런 거는 사진이 있어야 돼. 그래야 이렇게 나중에 뭐 논쟁이 안 되고.
모든 저희 고객분들이 만약에 벌레가 생겼다 라고 하면은 바로 즉시 사진을 찍어서 재료상이 됐던 저한테 됐던 보내주시고, 그 물건은 가급적 저희가 회수를 하려고 해요. 왜냐면은 벌레가 금방 또 옮겨 붙거든요.
한 마리만 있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건 거잖아.
그러니까 밀가루에 생길 수 있는 벌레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쌀벌레라고 하는 그 까만색 바구미, 두 번째는 화랑곡 나방 애벌레가 있어요. 진짜 웃긴 게 나방이 알이 포대 쪽이나 이쪽에다가 알을 낳아요. 그러면은 얘들이 진짜 빠르게 부화해서 애벌레가 되거든요. 근데 그 애벌레가 포대를 뚫고 들어가.
근데 그러면 그 포대는 그냥 버려야 되겠다.
버려야 돼요. 그 주변에 있는 거 싹 다 버려야 돼요.
주변에 있는 것까지 다 파고 들어가니까.
그럼요. 네, 모르니까. 그냥 그 팔레트에서 발견됐다? 그럼 그 팔레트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지난, 지지난번 영상서부터 얘기하고 있는데 많이 버리시네요. 잼도 버리고 메밀도 버리고.
사실 포리쉐는 버린 적이 이제 없는데 예전에 레블랑당 동안 할 때는 많이 버렸죠. 그리고 이십오 킬로그램 보관 어떻게 하냐고 여쭤보셨는데, 베이커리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소진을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가정에서는 사실 일 킬로그램짜리가 애매하거든요. 일 킬로그램는 반죽 하나 치기도 참 애매해요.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그렇게 사셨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은 방법은 만약에 김치냉장고가 있다면 플라스틱 통 같은 데 담아서 그쪽에 넣는 거를 제가 추천드리고요.
쌀가루랑 똑같네. 쌀이랑.
그렇죠. 쌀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 마늘 넣고
아, 마늘 넣으면 안 돼. 냄새 배잖아.
아, 그렇지. 밀가루는 냄새가 배겠구나.
밀가루 냄새를 잘 먹거든. 예, 그게 제일 좋아요. 플라스틱 통에 딱 담아서 냉장고에 집어넣거나 김치 냉장고에 넣는 게 제일 좋고요. 뭐 그게 좀 어렵다 하시면은 뭐 비닐에 소분을 하셔가지고 냉장고에 넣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어쨌든 냉장 보관을 해라. 그게 제일 안전하겠네요.
집에서는 그게 제일 안전해요. 특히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습도 문제도 있고 벌레 문제가 있기 때문에 홈베이커 분들이 아무리 매일매일 하신다고 하더라도 하루에 반죽 삼 킬로그램 이상 치시기는 쉽지 않으실 거고, 금방 뭐 일주일 열흘 동안 보관을 해야 되잖아요. 베이커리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 항상 틀어져 있고 또 뭐 벌레들이 또 잘 안 들어오게 뭐 그런 뭐 세스코나 이런 것도 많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오븐이 있어서 오븐을 항상 굽기 때문에 습도가 그래도 집안보다는 조금 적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덜한데, 아무래도 일반 가정집에서는 그게 쉽지 않으니까 이제 그렇게 통에 담아서 보관하시거나 비닐에 소분해서 이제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걸로 추천드립니다.